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가 요번에 한국을 방문한 것은 백이십삼 주년 미주 한인의 날 준비차 또 겸해서 미국과 한국에 어, 오고 가며 본 것들을 나눠보고자 또 함께 하고자 해서 여기를 어, 방문하게 됐습니다. 먼저 저는 그 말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저는 어, 성경을 말씀 어, 인용해서 드리자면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은 더 너그러워서, 오늘날의 미국과 동포사회와 한국을 오고 가면서 본 것이 우리가 인간관계를 통해서 또 더욱 신앙생활과 공동체 리더나 관계를 통해서 보면은 너그럽게, 어, 너그러운 마음을 가졌을 때의 관계성이 더 좋아지고, 그리고 그런 지도자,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을 때 어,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날그날 함께 어, 나눔의 삶을 살다가 또 남을 세워주는 삶을 살다가 어, 또 정말 마감하는 매일 그날 저녁에 나를 상고해 본다면 어, 오늘날의 공동체 조직, 아, 더 나아가 국가, 교회가 얼마나 어, 싸움이 없고 다툼이 없고 시기가 사라질까 하는 그런 어, 생각을 해봅니다. 역사를 모르는 민족에겐 미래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많은 곳에 축사를 다닐 때마다 오랜 세월 본의 아니게 써왔습니다. 맞습니다. 역사를 모르는 민족에겐 미래가 없다는 것을 요즘에 저는 한국에 와서 많은 곳을 다니면서 젊은이들이 미래가 없이 밤을 위해서 낮을 일하고 계획 없이 어, 놀고 살아가는 그러한 일들을 보고 들으면서 어, 우리 한국이 너무 발전이 빨리 돼가고 있구나. 또 미국도 젊은이들이 어, 노력보다는 물려받은 부모의 어, 재산, 주변의 좋은 형편들을 이용해서 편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민의 날을 올해 내년 십일월, 아, 내년 일월 달이 되면은 십 년째 이끌어갑니다. 하와이 사탕 수수밭의 노동 미주 이민 그 역사를 돌아보며 이끌며 이제는 그 역사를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러한, 어, 생각을 깊이 갖게 됩니다. 왜냐? 천구백삼 년도에 하와이 사탕 수수밭에 이민을 간 우리 선진들 선배들은 너무나 힘들었던 상황에서, 어, 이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칠 년 뒤 천구백십 년도에 나라를 대한민국이 일본에게, 어, 제압당해 뺏기자 울분에서 일어났습니다. 나라를 구해야 된다. 하와이 사탕수수밭의 칠 년 기간은 아마 하나님이 우리 한인 선, 선진 선배들을 보내서 준비한 기간이었다 봅니다. 그들은 본토로 일랜드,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뉴욕 쪽으로 퍼지면서 돈을 더 경제적인 삶을, 어, 성공하기 위해서 왜? 십의 일로, 일조로는 교회를 왜? 십의 일조로는 독립군을 왜? 결국은 독립이 되기까지 오랜 세월 미주 이민 동포들, 미주 동포들이 독립 자금을 댔고 임시상의 정부가 수립돼서 독립이 될 때까지 실질적으로 지대한 공을 세운 이들이 하와이 사탕수수밭의 이민자들입니다. 저는 한인이 이제 한국이 한인들이 각계 나라에서 세계에서 위상을 떨치는 이때에 우리가 이민 역사, 하와이 사탕수수밭의 이민 시작이 없었다면 오늘의 대한민국, 오늘의 동포사회의 성공은 없었을 거라는 생각을 하며 감사할 줄 아는 민족, 역사를 아는 민족이 미래를 볼 수 있듯이 대한민국이 앞으로 미래를 향해서 젊은이들이 일어날 그 하와이 사탕수수밭에서 노동, 영어도 안 통하는 데서 땀 흘려 일한 그 물질의 대가로 교회를 세웠고 나라를 구하는 그러한 일들을 돌아보면서 이민 역사, 이민의 날 기념식 추억은 우리 후세들에게 또 대한민국 고국에서 동포사회에서 잊어서는 안 되는 날인 것을 정말 생각해야 되고 그날을 이끌면서 다민족들에게 우리 민족성을 또 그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성공한 이민사회 한인들의 열심히 살아온 근거를 보여주는데 참으로 기쁨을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그 일을 하고자 대한민국이 고국이 그 일에 동참해야 된다고 굳게 믿고 이민 역사를 우리가 기념을 하는 것을 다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교회가 함께 더불어 베레아 사람처럼 너그러운 마음으로 서로를 돌아보는 일들이 있을 때 교회가 은혜 속에서 합하여 선을 이룰 수 있고 그 힘으로 사회가 공동체가 합하여 선을 이룰 수 있다고 믿기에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 다민족 교회에 가서 여러 다민족 국가의 유학생들과 취업인들을 보면서 잠깐 나눈 것이 그런 것입니다. 이 나라가 남의 나라라고 생각하면 너무 힘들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당신들이 이 나라에서 주역이 되겠다라는 꿈을 키우자라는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서로 좋은 시간을 갖고 어, 돌아왔는데 오늘 어, 잠깐 이 자리에서 제가 미주 한인의 날에 정말 중요한가, 매년 의식이 아니라 나눔을 통하여 그리고 이민 선진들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오늘의 대한민국, 오늘의 동포사회가 있기까지 그들의 헌신과 노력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기억하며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이것으로 오늘 잠깐 인사 겸 제 메시지를 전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